자, 여기는 또 왜 온 겁니까? 여기는 또 뭐예요?
네.
도로인데 도로?
<laughs> 네.
맞아요.
소중한 시간인 만큼 좀 알차게 다른 또 정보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와 있는데요.
네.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뭐 땅을 이렇게 갈아엎고 있는데요.
예. 네.
네.
여기는 지금 2차선 도로를 4차선으로 지금 확장하고 있는 그런 지금 현장입니다.
네.
아, 도로 확장.
이쪽으로 이제 또 길을 넓히는 거네요.
그렇죠. 네네네네.
도로 넓히는 거네요.
네, 우리가 이 땅을 볼 때는요,
네.
네.
항상 이 도로가 되게 중요합니다.
아,
도로가 좁으냐, 그리고 넓으냐, 그리고 2차선이냐,
네. 넓으냐?
음.
4차선이냐, 이거에
4차선이냐?
아,
따라서 이제 그 토지의 가격도 달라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4차선이면 가격이 더 높겠죠.
예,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는 이렇게 도로에 대한 호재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여기 황해경제지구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네,
예, 바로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게.
그렇죠.
포승지구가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예, 이러한 개발지 인근에는 이러한 도로들이 많이 확장이 되고 도로가
예, 예. 여기죠. 예.
아, 네.
개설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이어야 되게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예, 그리고 개발지 안에 이 땅들이
네.
네.
개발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저 안에 땅을 갖고 있는 분들이 부자가 되는 건
네.
아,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저런 땅들이 이제 국가에서 지자체에서 수용이라는 방식을 통해서 수용을 하기 때문에 보상이 많이 일어나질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죠.
아,
강제 수용이 당하기 때문에 저런 땅들은 보상을 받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집가 상승을 많이 볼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개발지 인근에
음.
예.
이렇게 자연 개발을 할 수 있는 이러한 땅들이 나중에 개발이 돼서 인구가 많이 유입이 되면,
아,
저는 감이 왔어요.
그렇죠.
쉽게 말해서 이제 도로 수용 그리고 여기 정부에서 하는 것보다는 거기 그 배후에 나오는 상가들이나 개인으로 이루어지는 땅들의 수익을 위해서 미리 선점을 하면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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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네네.
음.
그렇죠. 그렇게,
아, 여기가 더 집가 상승이 올라가는 거네요?
그렇죠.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을 때 뭔가 미래 가치를 내가 판단할 수 있는 이러한 시점에 미리 이렇게 눈에 투자하는 이러한 그 습관이 어떻게 보면 땅을 보는 가장 좋은 성공적인 투자 방식이다.
아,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론은 이제 땅을 볼 때는 그냥 지금의 현재의 땅을 보지 말고 미래에 딱 형성될 그 모습을 다 그려야 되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음.
아, 설계도가 눈앞에 펼쳐져야 된다.
네. 그래서
어,
아,
땅이라는 거는 순수한 분들 그리고 상상력이 풍부한 분들이 이 땅 투자에 잘 맞습니다.
네. 아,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의 진짜 땅 부자들은 정말 생각하는 어떤 이 생각 자체가 많이 다릅니다.
아,
그래서 제가 그렇죠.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
네, 먼 미래를 좀 볼 줄 아는 이런 혜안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어, 어, 어,
그래서 이렇게
어,
어, 어, 어, 음, 음,
현장에 와서 이런 것들을 보고 같이 분석할 수 있는 이런 현장 경험이 상당히 중요하다.
정말 중요하네요. 네.
아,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남들 야유회 갈 때 우리는 땅 보러 간다.
그렇죠.
네.
아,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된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조금만 알면 이 땅 투자도 서민들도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게 땅 투자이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보면 아마 이 재테크 수단 중에 노후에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네. 네. 어허. 그래요. 근데 너무 더우니까 스튜디오로 다시 가죠.
네. 네, 그렇죠. 네, 가시죠. 저도 이제 덥습니다.
네.
예, 좋아요.
얼른 가실까요?
네, 가시죠.
네.
네.